할렐루야. 네, 십이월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이천십칠 년도 우리가 작정한 기도가 응답되는 귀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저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보혈이란 제목으로 잠시 한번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과의 우리의 모든 관계는 믿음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오직 오늘도 일 장 십칠 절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같은 경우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를 이어주는 그 믿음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가지려면 우리에게 몇 가지 용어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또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사실 나는 보혈입니다. 보혈. 신앙의 가장 기초가 되죠. 보혈. 워낙 우리가 보혈에 대한 찬양도 많이 하고 또 예수의 피에 대한 말씀도 많이 듣고 또 실제로 또 그것을 우리 삶 가운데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된 믿음을 가지려면 보혈에 대한 이해와 믿음이 있어야 되고, 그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는 십자가라는 말에 대한 이해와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보혈과 십자가, 그 결과 바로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고, 생명의 결과는 결국 교회, 즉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그냥 보혈에 대한 말씀을 한번 나누겠습니다. 실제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그 보혈을 흘려주셨습니다. 실제로 이 보혈은 놀란 효과와 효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혈의 그 효능에 대한 이해와 체험과 적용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 이 보혈은 우리에게 어떠한 축복을 갖다 주는가? 오늘 본문 말씀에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한번 따라할까요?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우리가 이러한 고백을 입술에 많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분 주님께서 자기의 피로 간절히 기도하셨던지 그 땀방울이 핏방울이 됐다는, 실제로 사실이죠. 사람이 진짜 고도의 스트레스를 받고 기도할 때 그런 일들이 종종 나타날 수 있다고 의학자들도 말합니다. 겟세마네에서 그 흘리신 그 피, 또 빌라도의 뜰에서 채찍에 맞으신 그 피, 또 십자가에서 가시면류관에서 이마에서 흘리신 피도 있죠. 손과 발에 대못이, 그뿐만 아니라 마지막에는 로마 병사의 창에 찔려 그 옆구리에서 물과 피를 다 쏟아내신 그 놀라운 피의 역사를 우리는 늘 기억합니다. 또 실제로 그 피는 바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는 우리의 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일 장 칠 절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얼마나 아름다운 말씀입니까? 바로 그 피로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의 피를 볼 때마다 영원한 속죄가 이루어짐을 기뻐해야 됩니다. 자꾸만 죄에 눌려서 고난과 고통에 있지 말고 이 그분의 피가 영원한 속죄를 이루어 다시는 죄가 우리 가운데 역사하지 못하도록 자유함과 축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가 영원한 속죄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 구원을 받았지만 우리는 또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는 육신의 연약함을 갖고 우리는 또 죄를 질 수밖에 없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떤 누구도 죄를 안 질 수는 없죠. 그렇다고 죄를 짓는 것이 합당하다, 당연하다고 여기면 안 되겠지만 우리는 너무나 연약해서 죄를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달콤한 그 관계가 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의 어떠한 죄를 짓게 되면요, 양심의 정죄를 받죠. 그 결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불편해지고 하나님 앞에서 자유하지 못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려워지게 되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우리가 두려워서 숨었다는 그런 표현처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것을 해결하기를 원하십니다. 영원한 속죄를 이루어졌지만 하나님과의 그 달콤한 친밀한 교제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우리에게는 또 예수의 피가 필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말씀을 통해서 또 성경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역사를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양심의 죄를 느낄 때마다 다시 한번 예수의 보혈로 씻어내야 됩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요한일서에 보니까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바로 하나님과의 교통과 교제 가운데 바로 우리에게 양심의 더러움을 느낄 때마다 바로 그 아들의 피가 우리 죄를 깨끗하게 하셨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자백하고 고백만 하면 된다. 그러면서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다.
그래서 이 보혈의 능력은 영원한 속죄를 넘어서 하나님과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바로 우리의 죄를 자백할 때마다 깨끗이 자동적으로 씻겨지는 놀라운 역사가 함께할 것이다. 죄를 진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 죄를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과 비단에서 자백할 때마다 우리는 모든 것이 회복되는 역사가 임하고, 그럴 때마다 우리는 더 하나님께 깊이 들어갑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려면 우리에게는 양심의 정결함이 있어야 돼요. 근데 보통 사람들이 아, 오늘은 내가 큰 죄도 안 졌고 화낸 적도 없고 오늘은 내가 열심히 봉사도 했고 잘 살았으니까 아, 오늘 하나님 만나면 잘 될 거야, 이런 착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것은 착각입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의 의로운 행위와 열심과 우리의 부족함이 없는 모습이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이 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은 예수의 피밖에 없어요. 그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 여러분들이 오늘 아무리 깨끗하고 열심적으로 봉사했을지라도 이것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되지 않는다. 오직 예수의 피만이 나의 나가는 길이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오직 예수 피를 통해서만이 하나님 지성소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담력을 얻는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좀 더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갖기 위해서라도 순간순간 예수의 피를 적용해야 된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을 더 깊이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럴 때라도 여러분들이 순간순간 예수 피로 씻어내면서 말씀을 대해야 해요. 그럴 때 거기에 말씀 안에 있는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또 어떤 분들은 하나님, 나는 성령의 능력을 뜨겁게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럴지라도 우리는 그 이전에 예수 피로 계속 씻어내고 씻어내야 성령의 능력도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의 피 이외에는 결코 더 큰 축복을 누릴 수 있지 않고 더 깊은 교제를 가질 수 있지 않다. 여러분들이 오직 예수의 피만이 우리의 모든 것을 체험할 수 있는 길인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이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가 더 있다면 늘 우리가 잘 아는 사람들은 이 사단의 참소를 많이 받습니다. 히브리서 아니 계시록에 보면 이 사단의 주된 역사는 무엇이냐? 바로 우리의 양심을 참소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마귀에게 양심의 참소를 받게 되면 자신의 무력감을 느끼게 되고 결국 하나님께 나갈 수 없는, 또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한다는, 하나님께 버림받는다는, 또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는 그러한 어떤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단의 주된 사역 중에 하나는 여러분이 믿는 자들의 양심을 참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아, 내가 마귀의 참소에 속지 말아야겠다. 끊임없이 마귀는 밤낮 우리를 참소한다고 기록됩니다. 십일서, 아, 계시록 십이 장에 보니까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는 자가 쫓겨났다. 밤낮 참소한다. 여러분들은 마귀가 여러분들이 죄를 질 때마다 또 죄를 지지 않아도 진짜인 양 계속 양심을 참소합니다. 그래서 결국 그 참소를 알게 모르게 받아들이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력하게 되고 우리 자신도 무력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데, 여기 보면 그 밤낮 참소자를 이기는 길이 있는데 보니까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의 증거하는 말씀으로 그를 이겼고 죽기까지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다. 여기 보니까 바로 우리가 어린 양의 피로 마귀의 참소를 이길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귀의 참소와 양심의 죄책감과 죄의식이 가득 찰 때마다 순간순간 담대하게 예수 어린 양의 피를 갖고 씻어내고 또 사단을 거부하고 대적하는 그런 믿음의 역사를 여러분 모두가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실제로 사람들이 마귀의 비난이나 마귀의 참소를 받아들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도 마귀의 참소를 받죠. 또 마귀의 비난을 받아들입니다. 그것은 아직까지도 자기한테 기대하는 마음이 있어서, 아, 나는 그래도 다른 사람과 달라. 나는 의로움이 있어. 내 이 의로움으로 하나님께 나갈 수 있어. 이런 자기를 기대하는 마음이 아직까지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다. 또 자기의 의를 세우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동일한 마음이에요. 그런 것들이 있고 항상 자기를 기대하기 때문에 여전히 마귀의 참소와 비난을 속고 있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아예 우리 옛사람은 끝난 것을 기억해 주시고 그런 참사가 올 때마다 예수 피로 마귀를 대적하고 이미 주님께서 나에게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 내가 예, 나의 죄를 자백할 때마다 자동적으로 예수 피는 나를 정결케 한다. 그리고 바로 나는 어떤 상황에도 마귀의 참소를 받아들이지 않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봉사할 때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의 보혈을 붙잡고 나오는 겁니다. 근데 그 보혈의 효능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그것을 믿는다면 여러분들은 영적인 자유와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 우리 믿음의 가장 기초입니다. 그래서 그냥 보혈에 대한 이해, 믿음, 그 효과를 여러분들이 적용하셔야 돼요.
그럴 때 다시는 여러분들 죄의 어떠한 눌림에 또 속박에 해방돼서 성령의 생명의 역사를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도 바로 예수의 보혈을 의지해서 나가야 됩니다. 한번 다시 한번 영원한 속죄, 지속적인 하나님과의 교제, 마귀의 참소를 이기는 길, 더 깊이 하나님을 체험하는 길, 이 모든 시작이 어디에 있냐? 예수의 보혈에 있다. 무조건 처음에 문이 보혈입니다. 보혈을 통과해야 영원한 속죄의 안식을 누리고, 보혈을 무조건 통과해야 지속적인 관계도 이루어지고, 보혈을 통과해야 마귀의 참소를 거부할 수 있고, 보혈을 통과해야 양심의 청결대감을 깊이 누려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역사가 함께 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의 모든 시작이 오늘부터 보혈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찬양할 때도 보혈로 먼저 씻어내고 찬양하고, 기도할 때도 하나님 보혈을 의지해서 기도합니다. 봉사할 때도 하나님 내가 보혈을 의지해서 봉사합니다. 서로 교제할 때도 하나님 내가 보혈을 의지해서 시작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의 상태를 분명히 아는 자가 될 것이고, 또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성령에 대한 올바른 믿음을 갖게 돼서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혈, 보혈, 보혈. 그래서 이 교회가 주된 사역 중에 하나가 우리 순복음교회도 또 이렇게 오순절교회도 이 박수치면서 이 보혈에 대한 찬양을 많이 하죠. 그냥 보혈을 잘 안다는 것이 아니라 보혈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갖고 그것을 어떻게 확실히 믿어야 돼요. 보혈 없이 우리는 주 앞에 설 수 없는 것을 깨닫고 다시 한번 보혈의 큰 축복과 은혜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이 찬양 중에서요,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이 목마른 예배자라는 찬양에 성령 하나님 이곳에 가득한 주님을 높이며 경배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곳에 가득한 주님을 높이며 경배합니다. 이 성령 하나님 이곳에 가득하다는 거예요. 항상 우리가 모일 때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 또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 그러므로 이 가수에 성령 하나님이 가득합니다. 그 성령 하나님과 함께 다시 한번 보혈을 의지해서 기도하시면 하나님을 경배할 때마다 누려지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이곳에 가득한 주님을 높이며 경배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곳에 가득한 주님을 높이며
예배합니다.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곳에 가득한 주님을 높이며 경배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곳에 가득한 주님을 높이며 예배합니다.
이 성령의 이 기름 부음도 먼저 보혈이 있어야 그 위에 임하고 운행하고 역사합니다. 이 모든 일들의 시작은 보혈이다. 그래서 오늘도 보혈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보혈로 하루를 마치실 때 그 가운데 성령의 큰 하나님의 역사를 다시 한번 체험하고 모든 일에 자유와 축복과 능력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다시 한번 주 예수의 피를 우리 성전에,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심령에 뿌려주사 영원한 속죄를 깨닫게 하시고 지속적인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보혈을 통해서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기억나는 모든 연약함과 허물들을 철저하게 감사함으로 자백하게 도와주시고, 그러나 사단의 참소를 담대함으로 거부하며 하나님의 능력만을 붙잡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십이월 특별 새벽 예배를 통하여 이제 우리 나라와 이 땅에 세워진 모든 교회와 또 개인들의, 가정들의, 자녀들의 신앙의 회복과 축복을 간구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이여, 이 기도회를 통하여 올해를 아름답게 마무리되게 하시고 아직 때가 늦지 아니하소니 믿음으로 바라보고 간구함으로 주의 영광을 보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